글 쓰는 걸 잘하려면은 남의 책을 많이 봐야 돼요.
역시 많이 읽어야 되는 거죠?
네, 지금도 저도 책을 많이 읽는 편이거든요.
아,
그러면은 많은 책을 읽, 읽다 보면은 일기를 쓰려고 해도 일기 한두 줄 쓰면은 못 쓰는 사람들 많아요. 딱 막혀.
음, 어,
안 써봐서 그래요. 근데 잘 쓰는 것 중에 포인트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들의 많은 책을 읽다 보면 내가 끌리는 문장이 있어요.
음, 음, 음.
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항상 메모를 해요.
놓고,
마음에 드는 문장이라든지 끌리는 문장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적어놔요.
아,
그럼 나중에 이걸 보고 나서 나도 내가 이렇게 글을 쓸 때 나도 요거는 요런 식으로 응용해서 표현을 해야지 하는 그런 게 있어요.
아, 그렇지.
근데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글을 잘 쓰려면 책을 많이 봐야 돼요.
읽어야 돼.
많이 봐야 생각도 많아지고 이렇게 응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문체 같은 것도 알 수도 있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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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알 수 있고.